안녕하세요. 송가이버티비의 송호건입니다. 이번 시간은 지게차 관련된 법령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각 사업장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지게차죠. 뭐 적게는 한 대부터 시작해서 열 몇 대까지 많은 사업장이 그 물건을 상차하고 하차하고 내로 운반하기 위해서 지게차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지게차 관련해서 그 특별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고 새로 신설된 부분이 있어서 각 사업장의 담당자님들이 잘 이해를 하고 했으면 해서 이 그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말씀드릴 순서는 첫 번째 특별교육, 특별안전교육 해서 열여섯 시간 실시하는 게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두 번째 지게차 운전 자격 삼 톤 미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은 삼 톤 이상만 운전 자격을 가지고 했고, 지금부터는 법이 개정되면서 삼 톤 이하 지게차에 한해서도 일정 전문기관에 가서 일정 교육을 받고 이수증을 가지고 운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지게차 법정 안전교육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지게차 면허증을 취득하고 난 뒤에 삼 년에, 삼 년이 도래하는 그 해에 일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그 안전교육 전문기관에 가서 네 시간의 법정교육을 받고 이수를 하고 계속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지게차 관련해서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의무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게차 특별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열여섯 시간짜리죠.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구 조 근로자에 대한 안전보건교육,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제이십육 조에 교육시간 및 교육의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몇 시간 하고 무슨 내용을 교육하라는 게 그 시행규칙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육 조를 살펴보면 법 제이십구 조 일 항부터 삼 항까지 규정에 따라 근로자의 안전보건교육 규정에 따라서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되는 안전보건교육의 교육시간은 별표 사와 같고 교육 내용은 별표 오와 같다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안전보건교육의 시간에 대해서 무슨 교육은 몇 시간, 저 정기교육은 그 분기 여섯 시간, 사업, 사무실은 분기 세 시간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감독자는 연 열여섯 시간과 같이 교육시간에 대해서는 별표 사에서 나와 있고 교육 내용은 별표 오와 같다. 근데 그 교육 내용은 뭐를, 뭐 어떤 내용들을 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 사업자가 법 제이십구 조 제삼 항에 따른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유해하고 위험한 작업에 필요한 안전보건교육. 이게 뭐냐면 그 지게차 특별교육이 되겠습니다. 이 특별교육이 열여섯 시간짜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별표 사, 좀 전에 위에서 말씀한 별표 사죠. 그래서 별표 사에 보면 안전보건교육 교육과정별 교육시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특별교육 대상 작업별 교육 제십삼 호에 보면 운반종 하역기계를 다섯 대 이상 보유한 사업장, 그러니까 지게차 다섯 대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업장은 교육시간을 작업 전 열여섯 시간으로 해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게차 작업을 하기 전에 그 유해 위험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열여섯 시간을 교육을 하고 작업에 투입하라고 되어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업무도 많고 바쁩니다. 그래서 부득이한 경우 최초 작업에 종사하기 전 네 시간, 그래서 입사를 오늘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부터 바로 지게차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오늘 내일에서 이틀 동안 열여섯 시간 교육을 하고 작업을 해야 하는데, 회사가 바빠서 현업에 바로 투입하려면 오늘 오전 네 시간, 네 시간을 실시하고 나머지 열두 시간, 열여섯 시간에서 네 시간 뺐으니까, 네 시간 했으니까 열두 시간 남죠. 열두 시간은 삼 개월 이내에 분할해서 실시하는 것이 가능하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업장에서 어려울, 열여섯 시간을 하고 작업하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최초 네 시간을 하고 열두 시간은 삼 개월에 나눠서 교육을 하면 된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게차를 보유하고 그 다섯 대 이상 보유하고 있는 사업장에 대해서는 지게차 특별 교육을 실시해야 되는데 열여섯 시간을 이런 규정에 맞춰서 실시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과태료가 있습니다. 그 일 차 오십만 원, 이 차 백만 원, 삼 차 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거는 뭐냐면 일 차, 이 차 이 개념은 그 근로감독관이 와서 단속했을 때 처음 걸렸을 때 일 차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게차를 하시는 분이 일곱 분 계십니다. 그러면 결국 지게차가 그 일곱 대 있을 수도 있고 일곱 대가 아닐 수도 있죠. 다섯 대인데 교대해서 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일단 다섯 대 이상이 해당이 되면 지게차를 하시는 분이 일곱 명이 있으면 이런 교육이 되어 있지 않으면 처음 단속이 되었을 때 오십만 원, 일곱 명이니까 오, 칠, 삼십오, 삼백오십만 원의 과태료를 그 맞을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그렇게 시정 지시를 하고 갔는데 불구하고 그 과태료를 내고 교육을 해야 되는데, 그렇지 않고 또 계속 작업을 하다가 다음 점검 때 문제가 되게 되면 일 인당 백만 원에서 일곱 명이 있으면 칠백만 원이 되겠죠. 이렇게 회사의 과태료가 먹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톤 미만 지게차에 대한 운전 자격이 신설이 됩니다. 이거는 뭐냐면 산업안전보건법 유해위험 작업의 취업 제한에 관한 규칙, 여기서 신설이 됩니다. 산업안전보건법은 일 법, 일 시행령, 삼 시행규칙이 있죠. 시행규칙이 세 개나 있죠. 그 중에 하나가 유해위험 작업의 취업 제한에 관한 규칙입니다. 그, 요 규칙이 신설되면서 그 건설 기존의 건설기계관리법을 적용받지 않는 지게차, 이 이야기는 뭐냐면 기존에 삼 톤 이상만 규제를 했죠. 그런데 지금부터는 적용받지 않는 지게차, 그러니까 삼 톤 미만 지게차에 대해서도 지게차 교육을 이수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고 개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게차 조정 교육 과정을 열두 시간을 이수하고 그 이수증을 지침하고 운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삼 톤 미만 지게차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점검을 나와서 조정 교육 과정을 열두 시간 이수한 이수증을 봅시다 해서 이수증이 없으면 무면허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교육 과정이 교육기관에 가서 열두 시간 이수하는데 뭐 기간마다 조금씩 틀립니다. 보통 삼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일 인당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 이 교육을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? 백 인 이상 사업장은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그 다음에 오십 인 이하 백 인 사업장은 올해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오십 인 이하 사업장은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. 그래서 적어도 올해 안은 다 받아놔야 되겠죠. 그래서 요 기간을 줬습니다. 이 기간을 요렇게 나눠준 이유는 삼 톤 미만 지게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 많은 사람이 동시에 교육을 받으려면 문제가 생기니까 이렇게 날짜를 나눠준 겁니다. 그래서 이 기간 안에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면 그 삼 톤 미만 지게차 어떤 걸 이야기하느냐 보겠습니다. 좌식 지게차, 요거 대부분 이 점 오 톤 전동이 많죠. 그 다음에 입식, 서서 하는 지게차, 그 다음에 보행식 지게차, 여기에서 핸들을 스위치를 켜고 핸들을 잡고 운전을 조정을 하죠. 이렇게 가는 거. 그 다음에 전동식 이동 스티커입니다. 이것도 여기 보시면 전동으로 되는 거는 다 이 교육을 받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전동이 아니고 이 수동식은 안 해도 됩니다.
그래서 이런 지게차를 보유하고 계시는 사업장에서는 이 법의 그 유해 위험 작업에 대한 지역 제한에 관한 규칙에 의해서 가서 교육을 받고 이수증을 지참을 하시고 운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 이수증이 그 삼 톤 미만 지게차의 자격증입니다. 자, 다음에 세 번째, 아까 첫 번째는 특별교육 열여섯 시간 하는 거, 두 번째는 그 삼 톤 미만 지게차의 저 자격을 이수하고 이수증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. 이번에는 세 번째, 지게차 법정 안전교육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날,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날 건설기계관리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건설기계관리법이 제정이 됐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 건설기계관리법 시행규칙 제팔십삼 조에 보면 안전교육 등의 대상이 생깁니다. 이거는 뭐냐면 그동안에 그 지게차 삼 톤 이상 그 면허증을 가진 사람들이 일정 기간이 지나면 갱신을 했죠. 면허증 갱신을. 그래 했는데 이제 이 중간에 삼 년이 도래하면 안전교육을 받아야 됩니다. 보면 법 제십삼 조에 따른 안전 전문성 향상을 위한 교육, 안전교육이라 한다. 을 받아야 하는 사람으로서, 그러면 어떤 사람이냐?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를 발급받은 사람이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삼 톤 이상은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면허를 받은 사람은 삼 년이 되는 날, 그러니까 삼 년이 되는 날에 속하는 해의 일월부터 십이월 말까지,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일 년 내에 자기가 편한 시간에 가셔서 안전관리 전문기관에 가서 네 시간을 교육을 받으시면 또 교육 이수증을 줍니다. 그래서 건설, 건설기계 조종 삼 년이 도래한 사람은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와 네 시간 이수한 이수증을 가지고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 과태료가 발생을 하는데, 자, 그러면 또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, 그래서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면허증을 발급받으신 분은 면허증에 보면 발급 그 면허증 딴 날이 있습니다. 그 날이 요 날이에요. 그래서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따신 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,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사 년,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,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따신 분은 이천이십일 년도 내년까지 따셔야 되고요. 안전 그 교육을 네 시간 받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십오 년 일월 이후, 일월 일일 이후에 그 취득하신 분은 이십이 년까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안전교육을 네 시간 이수하고 삼 년이 도래한 날짜에 안전교육을 전문기관에 가서 네 시간 법정교육을 받으시고 이수증을 받고 그 지게차 운전을 하셔야 되는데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 보면 안전교육 등을 받지 않고 건설기계를 조종한 경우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 지게차 운전하시는 개인한테 매기는 벌금입니다. 일 차 오십만 원 해서 백만 원까지 이렇게 과태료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개인한테 매기는 겁니다. 그 앞전에 일 항, 이 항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사업주한테 과태료를 매깁니다. 이 부분은 개인한테 매기는 부분입니다. 자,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요 기간에 맞춰서 자기가 언제 그 취득을 했는지 취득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올해 받을 건지 내년에 받을 건지 내년에 받을 건지 알고 계시고, 거기에 맞춰서 그 법정 그 안전교육 네 시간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근로자가 이 교육을 받지 않고 계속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제일 사업주는 어떤 문제가 도래를 하냐면, 지게차 관련해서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의무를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이유가, 아까 삼 번 같은 경우는 법정 안전교육 네 시간을 받지 않을 경우에는 본인한테, 근로자한테 직접 오십만 원의 과태료를 매기지만, 여기에 또 사업자의 의무가 있습니다. 산업안전보건법 제백사십 조에 보면 자격 등에 의한 취업 제한이죠. 그래서 이 위에 위험한 작업에 대해서 그 면허나 자격, 면허 이런 부분들을 가진 근로자가 아닌 자에게 그 작업을 해서는 안 된다. 이 이야기는 뭐냐면, 사업주는 그런 분들이 지게차 운전을 할 수 있게 하면 안 됩니다. 만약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묵과를 한다든지 그 뭐야 잘 모르고 그냥 넘어왔다. 그러다가 근로감독관에서 그 지도를 감독을 받게 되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하게 됩니다. 이건 사업주가 받습니다. 왜냐하면 위해위험 작업에 대한 취업 제한에 대한 규칙에 보면 건설기계관리법에 의한 건설기계를 사용하는 작업에서 자격, 자격, 면허, 경험 이런 부분들이 맞지 않는 사람을 그 작업을 시키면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삼 년 이하의 징역을 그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게차 관련해서 이 세 가지 규정을 잘 알고 그 분리해서 잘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대부분 사업장에서 이 법들이 이제 신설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뭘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몰라서 왕장하는 부분이 있고, 저한테 그 전화가 와서 물어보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사업장에 불이익을 단, 그 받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